2021년 6월 20일 오늘은 성령 강림 후 넷째 주일입니다. 오늘도 오후 2시에 선린교회 청소년 청년 함께 모여서 청소청년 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또한 이 자리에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우리 사랑하는 청소년들 청년들 많이 반갑고 또 보고 싶고 그렇습니다. 오늘 예배 시간에 참여하지 못하는 특히나 청소년들이 많아요. 시험 기간이 있어서 학원에 지금 가 있거나 한 청소년들이 많은데 오늘 꼭 이 녹화된 영상을 유튜브로 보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달았으면 좋겠는 작은 소망 담아 봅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찬양 나누면서 예배 시작할 건데요. 오늘도 같이 눈으로 그리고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하나, 둘, 셋, 넷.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막에 강 만드신 것 보라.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막에 강 만드신 것 보라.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네, 나의 가는 길이란 찬양이었습니다. 우리 함께 나눴던 가사처럼 우리의 가는 길 가운데 주님께서 새로운 길을 열어주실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그 길은 무엇인가 고민해 나가는 우리 청소년들, 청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신경함으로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제 얼굴을 좀 나타내 보이고 시작할게요.
네, 우리 사랑하는 청소년, 청년 여러분, 다시 한번 반갑다는 말씀 드립니다. 제 얼굴이 잘 보이실 거라고 믿습니다. 온라인으로 접속해 계신 청년분들, 청소년분들 너무나 반갑고 환영하고 그렇습니다. 말씀 나누겠습니다. 만약에 당신이 땡땡 한다면 이라는 질문을 드리면서 설교를 좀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만약에 당신이 무엇 무엇 한다면 할 때 이 가운데 칸에 무엇이 들어갈 것 같으신가요? 준희쌤? 일단은 명사가 들어가지 않을까요? 라는 굉장히 문과적인 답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줌으로 계신 분들 <laughs> 여쭤볼까요? 우리 반성현 청년, 여기에 무슨 단어가 들어갈까요? 만약에 당신이 땡땡 한다면.
<laughs> 너무 뭔가 광범위한 것 같은데요.
아, 광범위한 것 같나요? 그러니까 광범위한 거 중에 생각나는 거 하나만 얘기해 보십시오.
만약에 당신이 공부한다면?
<laughs> 아, 공부. 네, 좋습니다. 공부를 얘기하니까 갑자기 또 청년도 했으니까 청소년 중에 지금 현재 많은 공부와 씨름하고 있는 고3 이윤서 학생의 이야기를 듣고 싶네요. 청소년부 이윤서 학생, 만약에 당신이 땡땡 한다면 여기에 뭐가 들어가면 좋을까요?
어, 기도?
네? 기도?
기도요. 네.
기도요?
네.
제가 지금 죄송합니다. 제 귀를 살짝 의심했네요. 아, 너무나 <laughs> 은혜로운 답변이 나와서. 아, 네, 좋습니다. 우리 윤서가 오늘 대표 기도라서 그런지. 만약에 당신이 기도한다면 마치 설교 주제가 그렇지 않을까에 대한 그런 유추가 나타나는 것 같은 거였는데 실은 이렇습니다. 만약에 당신이 실수한다면, 만약에 당신이 잘못된다면, 만약에 내가 실수하거나 잘못돼서 그래서 누군가가 당신을 비판한다면, 말만 들어도 두렵죠. 생각보다 부정적인 단어였습니다. 죄송합니다. 기도라는 굉장히 은혜로운 <laughs> 단어가 나왔는데 실은 답은 실수한다면, 잘못된다면, 누군가 나의 실수나 나의 잘못 때문에 나를 비판한다면 그것이 두렵지 않냐는 질문이었습니다. 생각보다 우리가 이러한 생각들을 많이 가지고 살아갑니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만약 때문에 너무나 먼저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나를 찾아오니까, 아, 내가 이거 실패하면 어떡하지? 내가 이거 잘 못하면 어떡하지? 내가 이거 했다가 다른 사람이 나를 원망하거나 나한테 잘못했다고 비판하면 어떡하지? 라는 두려움 때문에 우리는 실은 많은 것들을 시작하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 만약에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것들, 이것을 실은 우리는 두 글자로 걱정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참 많은 걱정을 하면서 살아가죠. 우리 김소담 청년은 요즘에 혹시 가장 크게 가지고 있는 걱정이 하나 있나요? 정지화면인가요? 찬빈이 혹시 요즘에 가지고 있는 걱정 있나요? 채팅창에 올려주면 목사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소담쌤이나 나은쌤, 나은 청년 걱정, 요즘에 하고 있는 걱정 물어봤습니다.
그래요. 언니 걱정. 걱정?
네, <laughs> 걱정이요.
오늘은 누가 울까 이런 거.
아, 어린이집에 오늘은 누가 올까?
네.
아, 나은 청년은?
울까, 올까 아니고 울까예요. Crying.
아, 누가 울까? 아이고, 그렇구나.
네.
아이들이 누가 울어가지고 또 그냥 난리를, 예, 그럴 수 있죠. 나은 청년은? 요즘에 걱정.
출제.
오, 전 요즘 걱정이 없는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아, 걱정이 없나요? 아, 좋습니다. 우리 찬빈이가 채팅창에 뭐라고 했냐면 성적이 걱정된다고. 아, 우리 대학생이 되었는데도 <laughs> 아직 성적으로 걱정할 수밖에 없는 이 슬픈 현실. 내일 시험이 하나 남았다고 아까 얘기를 하던데 시험 잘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근데 우리 삶에서 실은 걱정이라는 것들이 생각보다 되게 잦아요. 근데 그 걱정들이 보면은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는 일인데 우리는 되게 미리 걱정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미리 걱정하고 미리 두려워하고 미리 실패할 거라고 생각하니까 우리는 실은 아무것도 시작하지 못하는 게 되는 거죠. 이러한 걱정에 대해서 성경 말씀에서 굉장히 그 팩트로 폭행하는 본문이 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마태복음 6장 27절입니다. 너희 가운데서 누가 걱정을 해서 자기 수명을 한순간인들 늘릴 수 있느냐라는 말이 있어요. 말 그대로 야, 그렇게 걱정 많이 해서 네가 뭐 장수할 수 있겠니? 이 걱정이 너한테 무슨 도움이 되니? 무슨 의미가 있니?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실은 6장 27절의 내용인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인데 이 이후에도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하나하나 다 우리의 걱정이 참 가끔은 쓸데없다, 쓸모없다라는 것을 느끼게 해줍니다.
26절 이 위의 절입니다. 공중의 새를 보아라. 씨를 뿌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곳간에 모아 들이지도 않으나 너희의 하늘 아버지께서 그것들을 먹이신다. 너희는 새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냥 날아가는 새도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먹이고 입히시고 새를 살리시는데 너희는 새보다 더 귀한 사람이 아니니? 라고 물어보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또 이어집니다. 28절. 어찌하여 너희는 옷 걱정을 하느냐? 무슨 옷을 입어야 할지, 무슨 옷을 사야 할지 걱정을 하는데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살펴보아라. 수고도 하지 않고 길쌈도 하지 않는다. 백합화가 피어 있는데 그 백합화가 입고 있는 색깔이나 꽃잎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걱정을 할 필요 없는 게 수고도 하지 않고 길쌈도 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실은 그 다음 29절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온갖 영화로 차려입은 솔로몬도 이 꽃 하나와 같이 잘 입지는 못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셨던 솔로몬도 엄청나게 잘 입어도 이 백합화 꽃 하나처럼 잘 입지 못하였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너희들이 하고 있는 걱정이 참 쓸데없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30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들어갈 들풀, 그러니까 그냥 들에 핀 풀들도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입히시거든. 하나님께서 그냥 먹게 하시고 입히시고 자라게 해주시는데 하물며 지금 너희들을 입히시지 않겠느냐, 믿음이 적은 사람들아 라고 예수님께서 비판하십니다. 걱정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이렇게 이어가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본문이 나오죠. 그러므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고 걱정하지 말아라. 이 모든 것은 모두 이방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요 너희의 하늘 아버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아신다. 그 다음에 그러므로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마라. 내일 걱정은 내일이 맡아서 할 것이다. 한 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겪는 것으로 족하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계속 이 마태복음 6장 본문들을 통해서 너희들이 지금 하고 있는 먹고 사는 걱정, 너희들이 아직 일어나지 않았던 것들에 대한 걱정이 정말 쓸데없다는 얘기를 이렇게 비판하시고 역설적으로 비유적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일 일은 내일이 알아서 할 거고 오늘 하루하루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먹이고 입히시고 살게 하실 텐데 너희는 뭘 그렇게 걱정이 많냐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이 내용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길을 인도하심을, 하나님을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믿으면서 살아가게 되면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동의하시나요? 이 말에 대해서? 우리 준희 청년, 이 말에 대해서 동의하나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으며 살아가게 되면 아무것도 우리가 하지 않아도 걱정하지 않으며 살 수 있습니까? 맞나? 좋은 질문이에요. 제가 얘기하는 거 무조건 다 100% 맞는 건 아니니까. 반성현 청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문장에 대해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걸 믿으면서 살아가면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걱정하지 않으며 살 수 있다.
저는
아유, 우리가 뭐가 아니죠?
아닌 것 같은데요.
어디 부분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믿는 건 좋은데,
네.
그래서 이제 믿었다고 해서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실 거야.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정말 선린교회 청소청년과 함께하는 교육자로서 행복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믿으며 살아가는 거 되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그러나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시겠지. 그러니까 오늘은 내가 어디까지 잘 수 있나 한번 <laughs> 시험해보자 라던가, 아유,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실 건데 내가 공부를 내가 막 스트레스 받으면서 할 필요가 뭐가 있어. 내가 찍는 대로 하나님께서 다 정답으로 해주실 거야. 3번으로 쭉 찍어도 하나님이 나 수능 1등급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이 나를 좋은 대학에 붙여주실 거야. 이런 마음 자체가 실은 굉장히 잘못됐다라는 겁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걱정하지 않아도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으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게 되면 그 안에서 우리가 쓸데없는 걱정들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본문에도 실은 이 부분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럼 우리가 뭘 해야 되냐? 마태복음 6장 33절입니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건 거예요. 너희가 지금 너무 쓸데없는 걱정을 하면서 살고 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께서 앞으로 열어주실 그 길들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먹이고 입히시고 살게 해주실 건데, 근데 너희가 해야 될 게 하나가 있다. 뭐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거다. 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이야기는 실은 저번 주에 우리가 교회 얘기하면서 계속 얘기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건 뭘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사는 건 무엇일까? 저는 실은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
걱정하지 않는 것, 그리고 실수하고 잘 안 돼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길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기 때문에 돌아갈 든든한 곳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다른 곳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도전하는 것, 저는 그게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우리 사랑하는 청소년들과 청년들의 삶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 안에 거하지 않고 자꾸만 내 생각과 내 판단과 내가 생각하는 옳음을 가지고 막 살아가는 것, 그리고 실패를 두려워하는 것, 이것이 아니라 실수할 수 있고 잘 안 될 수 있고, 그러나 그럼에도 하나님 분명히 이 일 이후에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그 돌아갈 든든한 곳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 안에서 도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라는 거에 대해서 오늘 좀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던 겁니다. 이 이야기, 이 설교를 하게 됐던 거는 실은 이것 때문입니다. 여러분, 드라마 슬기로운 의사생활이 시작이 됐어요. 네. 아유, 깜짝이야. 컵소리가. 네. <laughs> 슬기로운 의사생활이 시작이 됐습니다. 시즌2의 1화가 시작됐는데 내용 중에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 이제 의사들의 이야기인데, 태아를 포기하지 않으면 임산부도 죽을 수 있는 상황에 산모가 있습니다. 근데 한 의사가 둘 다 포기하지 않고 태아도 살리고 임산부도 살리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그러니까 다른 이제 그 밑에 레지던트 선생님이 그 의사 선생님 찾아와서 얘기해요. 아까 우리가 맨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만약에 수술이 잘못돼서 산모도 죽고 아이도 죽으면, 그래서 선생님을 원망하면 어떻게 해요? 그거 안 무서우세요? 라고 물어봅니다. 무섭죠. 그래서 그 선생님도 이렇게 대답합니다. 무서워. 나도 무서운데 지금 그것까지 생각하면 한 걸음도 못 나가. 라고 이야기하면서 마지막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최선, 그것만 생각해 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청소년들과 청년들이 두려움에 억눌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걱정에 억눌리지 않았으면 좋겠고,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최선을 다하며 사는 것이 단순히 나의 능력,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 이걸 떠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간다는 것을 믿으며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들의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삶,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아까 앞에서 얘기했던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어떻게 살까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최선을 다해가면서 살아가다 보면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이뤄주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청소년, 청년 여러분, 지금의 삶에 최선을 다하십시오. 근데 그 최선을 다하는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믿으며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내 앞에 두려움과 걱정이 생기는 순간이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심을 믿으며 열심히 부딪혀보고 도전해보는 우리 청소년들과 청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그런 앞날과 앞길을 새롭게 인도하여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의 최선의 삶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길에 여러분들이 잘 걸어갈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고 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나눈 이 말씀을 가지고 이윤서 청소년이 대표로 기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온라인으로 청소년 청년부가 모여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목사님이 해주신 말씀 바탕으로 어떠한 일에 대해 걱정이 되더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신다고 믿으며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해주실 거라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저의 설교를 깔끔하게 한 문장으로 요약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예배 자리에 나온 청소년과 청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애정합니다. 함께 나눈 말씀처럼 우리가 두려움에 지지 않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살아갈 수 있는, 그리고 그 최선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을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고 가자가 될 수 있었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두 번째 광고입니다. 매주 청소년과 청년들이 함께 온앤오프로 오후 2시에 예배합니다. 지금 그리고 오늘 시험 기간이라서 학원에 가 있거나 지금 현재 공부를 하고 있는 여러 청소년과 청년들 분명히 이 이후에 올라가는 영상도 함께 볼 것이라 믿습니다. 일주일에 한번 시간과 마음을 내어 예배를 지켜가는 청소청년이 되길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다음 주 기도는 우리 청년부 어울림 청년부의 현종환 청년이 대표로 기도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축도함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하시는 은사가 이 자리에서 또한 온라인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랑하는 청소년들과 청년들 머리 위에와 그들이 최선을 다해 살아갈 그들의 계획과 그들의 앞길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길 간절히 소원하며 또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